하나님 말씀 잠언 30장입니다. 잠언 30장 1절에서 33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나의 죽기 전에 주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눈이 심히 높으며 그 눈꺼풀이 높이 들린 무리가 있느니라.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고 다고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으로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꺼림을 받는 계집이 시집간 것과 계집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곧 힘이 없는 종류로되 먹을 것을 여름에 예비하는 개미와 임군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사냥개와 숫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함께 읽습니다. 대저 젖을 저으면 버터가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아굴이라는 사람의 잠언입니다. 아굴이 어떤 사람인지는 성경이 어떤 기록도 남겨주질 않아 우리가 모르지만 짐작해 보건대 주변 사람들로부터 지혜자라는 칭송을 받은 자이었으리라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실제 아굴이라는 사람은 자신은 지혜를 배우지 못한 자라고, 지식이 없는 자라고 그렇게 스스로를 낮춥니다. 그저 형식적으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지혜자는 자신이 미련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아굴이 하나님 앞에 일생의 두 가지를 기도드렸다는 것을 오늘 말합니다. 첫 번째 기도는 허탄과 거짓말을 멀리하게 해달라는 것. 또 하나는 부하게도 마시고 가난하게도 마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먹여달라고. 부해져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두렵고, 가난하면 도적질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렵기 때문이라고. 참으로 소박하고도 진실한 일생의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이 허탄과 거짓말, 우리 일생에 참으로 이 허탄한 일을 멀리하는 것, 하나님의 지혜로 분별하여 살아가는 겁니다. 또한 거짓말에 대하여 우리가 항상 스스로 경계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늘 강조해 말씀해 드렸듯 요한계시록에 하나님 나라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이 열거됩니다. 간음하는 자, 우상숭배하는 자, 점치고 이러는 자들. 근데 반드시 들어간 자의 부류가 바로 거짓말하는 자였습니다. 거짓말하는 자. 우리는 이 거짓말을 가벼이 여깁니다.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아마도 여러분과 제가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준비하여서 거짓말을 도모하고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부지중에 본의 아니게 거짓된 말을 전하고 할 수 있습니다. 분별을 못하여서 그런 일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십계명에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마라 계명이 주어졌지요. 특별히 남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주의하셔야 합니다. 누구한테 얘기하면 안 돼. 그러면서 얘기가 시작되지요. 그런데 들은 얘기를 또 옮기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확인된 것도 아니고 분명한 사실도 아닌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마치 분명한 것처럼, 본 것처럼 그렇게 말들을 옮기더라고요. 주의하셔야 합니다. 상대방에게 평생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혀놓고 뭐 아니면 말고, 만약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런 인생은 정말 짐승만도 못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겠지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일깨어서 남의 말을 옮기는 것을 항상 주의하고, 이제 또 살펴보겠지만 은밀한 일들, 그것이 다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 기억하여 우리는 지혜자의 마음을 갖고 경성하고 조심하여 이 땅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굴이 이렇게 허탄과 거짓말을 멀리하게 해달라고 오직 필요한 양식만을 공급해 주시기를 일생의 기도를 드리며 두 가지 지혜의 말을 일깨웁니다. 하나는 경계해야 할 일과 다른 것은 지혜를 배워야 하는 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데, 오늘 18절부터 말씀을 보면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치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누구 본 사람도 없어요. 배가 바다를 지나간 자취, 예, 남겨지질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전도서의 결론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지요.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항상 하나님 앞에 경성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며 지혜를 통해 배워야 할 일에 대해서 24절에 이렇게 일깨워 줍니다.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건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돼 먹을 것을 여름에 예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 돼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인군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 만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작지만 지혜로운 동물을 비유하여 우리에게 그 지혜를 배우라고 일깨웁니다.
내일을 준비하는 개미, 미래를 준비하는 자의 지혜의 모습을 일깨우고, 약하지만 집을 바위 사이에 짓고 사는 사반. 이 사반은 광야나 사막에 거하는 바위 너구리라 그러네요. 귀는 짧고 모양은 귀 짧은 토끼같이 생겼다 그래요. 예. 여러분과 제가 연약한 인생이지만 하나님을 우리의 능력으로 삼고 사는 그런 지혜자의 삶을 우리는 이미 배웠습니다. 인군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가는 메뚜기, 손에 잡힐만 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 이 왕궁에 있는 도마뱀, 왕궁에만 있지 않습니다. 동남아시아 지역에 가면 교회 벽에도 숙소 벽에도 작은 도마뱀들이 수시로 다녀요. 그런데 사람은 해치질 않고 가까이 오지도 않고 여름철에 모기를 다 잡아먹어줘 가지고는 힘들지 않게 거할 수 있더라고요. 도마뱀이 있어서. 근데 여기서 아굴이 언급한 것은 잡힐만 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다. 이건 우리가 무엇을 생각할 수 있는가? 성경은 우리에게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일깨워 주셨는데, 하나님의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 마음과 생각과 삶 속에서 존귀한 생각을 갖고 존귀한 자녀라는 자신감을 갖고 우리는 이 땅을 존귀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새벽을 일깨어 지혜의 말씀들을 새기고 내게 부족한 것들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서 지혜를 배우고 익혀 하나님의 지혜자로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